아하. 아직 시작까지는 한 5분 정도 남았지만 오늘 처음 하는 관계로 이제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는 병재형의 라이브를 이제 참여를 하잖아요. 벌써 이제 어언 8, 9개월이 다 돼갑니다. 병재형 방송은 제가 이제 보다 보면 채팅이 너무 빨라서 안 보입니다. 근데 <laughs> 이제 그 하나하나 다 보여요. 제 말이 이 채팅 속도보다 훨씬 더 빠른 기분입니다. 하지만 누구도 탓할 수 없죠. 채팅 치는 여러분 탓할 수 없죠. 저희를 탓해야죠. 왜냐면 저희는 구독자 수가 5만을 간 넘긴 신생아 유튜버니까요. 자, 그러면은 자, 오늘 방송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역사적인 빠더너스 라이브 1화인데요. 왜 라이브를 시작한지에 대해서 혹시 홍석 씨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들이 그동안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랑 같이 소통하는 기회가 전혀 없었잖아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게 질문을 하시면 질문을 하시겠죠?
네. 그럼요.
그러면 저희들이 그 내용들도 답을 해드리고, 네, 궁금하신 점들을 좀 풀어드리는 시간.
네. 아, 혹시 지금 댓글에서 사투리로 좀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혹시 사투리로 구수하게 가능하실까요?
제가
여러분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이분도 <laughs> 창원 분이십니다.
얘 아닌 척 하는데 얘도 진짜 걸쭉하게 잘 써요.
이 창원이고 이제 이쪽도 창원 분입니다. 저는 이 친구들의 소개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럼 진혁 씨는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네, 저는 28살입니다.
아, 그러면 고향은 창원이라고 하셨는데 창원에 사시다가 오신 거예요?
네. 네, 중학교 1학년 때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아하. 중학교 1학년 때 서울로 올라오셨고 취미가 혹시 있으신가요?
네.
취미?
취미는 딱히 없습니다.
취미는 딱히 없고.
네.
비디오스타 때 문상훈이 아마 이랬을까요? 묻는 말에만 대답하고. 자, 그러면 다음번은 이제 그 강홍석 씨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네, 저 창원 출신이고요. 저는 이제 고등학교까지 있다가,
그러면은 뭐 소개는 이 정도로 하고 1부는 저희가 자주 받는 질문들, 저희가 몇 가지 좀 뽑아왔죠? 질문들을.
네,
FAQ.
네.
저희가 자주 보는 질문들, 이제 그거에 대해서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네?
빠더너스의 뜻이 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 주셨습니다.
대답은요?
네, 빠더너스라는 뜻은 혹시 야구 좋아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야구에 빠따를 던지는 게 있습니다.
네네. 빠따 던진다.
빠따를 던진다는 게 홈런을 쳤을 때 반동으로 날려버립니다. 이게 저희가 빠따 한번 치자라는 뜻으로,
맞습니다.
그리고 그거에 사람들을 붙여서 빠더너스라고 붙였습니다.
빠더너스. 빠던.
빠따치는 사람들.
맞아요.
이것도 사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희한테 궁금하실 거예요. YG 소속인가요? 라는 질문을 사실 많이 주시고 계세요.
네.
근데 사실 간단히 답변 드리자면 저희들이 YG 소속 아닙니다.
아, 그렇죠.
소속은 아닙니다.
소속은 아니죠.
네.
네, 그럼 어떤가요?
YG 안에서 맡은 일들이 있습니다. 유튜브에 올라가는 이제 문학의 밤 이런 편집들이나 YG는 아니다.
YG는 아니다. YG 하청업체다?
하청업체다.
하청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웃소싱.
네, 맞습니다.
6번 실제 강사였는지에 대한 질문인데요. 저는 강사가 아닙니다.
실제로 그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맞아요. 그 인간 강사냐고.
저희 그런 이메일도 받았잖아요.
아, 맞아요.
강사.
<laughs> 이게 뭐냐면 인강업체에서 선생님의 소중한 교육 자료를 저희에게 판매하세요, 이런 게 온 거예요.
사실 기분은 좋았어요.
맞아요. 왜냐면 이게 실제로 먹힌 거니까. 저희 그러니까 뭐 요약하자면 저는 인강 강사가 아니고요. 저 유튜브 보다 보면 인강 이제 재밌는 선생님들도 되게 많고 이래서 이제 그거를 조금 이제 모티브를 따왔습니다. 근데 이제 실제로 뭐 지리 강사 아니시냐고 묻는 분들이 많아서 저는 기분은 좋습니다.
그 한국 지리로 정한 이유를 같이 설명드릴 수 있을까요? 궁금해하실까 싶어서.
네, 한국 지리로 했던 이유는 제가 한국 지리를 들었었습니다. 한지 들으셨었나요?
네, 형이 들었습니다.
한지랑 또 뭐 들으셨나요?
한지, 경제, 사회문화, 경제지리.
사문? 오, 저랑 똑같았습니다.
그 아랍어.
오, 전 아랍어는, 오, 저도 아랍어였어요.
아랍어 했어.
네, 저 아랍어, 경제지리, 한국지리, 경제, 사회문화. 홍성님은요?
저 법과 사회, 한국 지리, 사회 문화, 하나 더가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아하, 아하, 아하,
<laughs> 하나 더가.
아하. 왜냐면 4개 중에 3개를 보는 학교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맞아요, 맞아요. 하나는 포기했었던 기억이 나요.
일단 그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번 다시 진혁 씨 부탁드릴까요?
네. 이 두 번째 질문입니다.
네.
어떻게 만나게 된 건지. 원래 영상을 제가 처음 학교 다니다가 시작을 했고, 그러다 상훈이를 만났고, <coughs> 상훈이를 만났는데 상훈이의 대학 동기가 홍석이에요. 근데 만나고 봤는데 홍석이랑 저랑 창원 출신이에요.
와, 자 몰랐어.
그리고 같은 초등학교는 아닌데 같이 초등학교 때 힐리스 타고 그랬던 거라서, 네,
그 딱 동네가 같았죠.
동네 같았죠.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그 힐리스에 대한 얘기 좀 한번 해주시겠어요?
힐리스가 그때 반에서 1등하면 힐리스 사준다 그래서 제가 1등을 했습니다.
와, 1등했어. 홍석이가 쌍둥이입니다. 강홍석, 강홍준 쌍둥이에요. 근데 이제 동네 쌍둥이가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그리고 그 둘이 힐리스 타면서 막 이렇게 막 불꽃 하면서 했다 했지, 쌍둥이랑.
맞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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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약간 같이 했죠. 이렇게.
쌍둥이.
다 몰라. 넘어가자. 다 몰라.
아, 몰라.
힐리스 몰라.
오케이, TMI 힐리스 모르고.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막을 누가 넣고 편집은 누가 하는지, 대본은 누가 쓰는지, 그러니까 저희 전반적인 이제 영상 올라가는 그 과정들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아하. 아하.
그 상훈이가 저희의 작가 역할을 하고 있어요. 기본적인 대본들을 상훈이가 준비를 해와요. 그러면 그 단계로 이제 촬영이 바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맞습니다.
촬영은 진혁이가 촬영을 잘 해줘요. 편집 내용까지 같이 이제 계산을 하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그거 편집도 진혁이가 일단 1차적으로 하면서 제가 옆에서 좀 돕는 형식이 되죠.
쌍둥이도 짜장면 좀 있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홍준이는 있습니까?
아, <laughs> 너무 없습니다. 아, 쌍둥이라는 게 그런 건 아닙니다.
오케이. 그리고 라마님께서 문상훈이 형 진짜 120 넘음 이렇게 하셨는데 죄송한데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 정말 죄송한데 제가 화장실 <laughs> 좀 갔다 올게요.
진짜로?
죄송합니다. 제가 좀 급한 대민성 대장염? <laughs> 아, 과민성 대장이 좀 있어갖고
네, 안녕하세요.
네.
빠더너스입니다.
네, 오늘 또 지금 속이 안 좋나 봐요. 아까 뭘 좀 많이 먹기도 했고 저녁에 조금 무리해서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뭐 화장실 가는 게 큰 일이 아니고 먹었으니까 그냥 바로 가는 그런 거라서 별로
근데 그 정도는 사실 그 대비를 할 수 있었다고 보는데, 그죠?
생각이 그렇게 깊진 않아가지고 먹으면 싸야 되고 싸고 나면 자야 되고 이런 스타일이라서
그래서 상당히 자주 가는 편인 것 같아요. 상당히 자주 가서.
110kg가 그 몸무게 킬로가 아니고 분기별 싸는 양. <laughs> 참고로 티셔츠 한 150 입어요.
그리고 먹는 거 인스타 라이브 같은 거 보다 보면은 뭐 그렇게 많이 안 먹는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게 그런 것 같아요. 이제 간단하게 자기가 이렇게 덩치가 좋지만 많이 안 먹는다 이거를 이렇게 하려는 것 같은데 실제로 좀 많이 먹기도 하고요.
저희 식비가 그 유튜브 수익으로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식비가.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화장실 갔다 왔어요. 이게 얼마 안 됐어요.
쉽지가 않다 이게.
제가 화장실 갔다 온 게 긴장하면 화장실 가게 된 게 얼마 한 2주 3주? 어디까지 했지? 아, FAQ 하겠습니다. 강의실 앞에 학생이 있냐고요? 강의실 앞에 <laughs> 강의실 앞에는 학생이 없습니다.
<laughs> 학생이 없습니다.
강의실 앞에 전화가 왔습니다.
이거 잠깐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라이브 방송이었는데.
저 이거 그 부모님 전화인데 잠깐 받고 오겠습니다.
개판입니다. 개판.
저 부모님 전화니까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눈치가 너무 없습니다.
여보세요?
저런 식으로 일을 저런 식으로 합니다. <laughs> 일을 제대로 뭐 일할 시간에는 딴짓하고 딴짓하고 와서 내가 받아놨다.
핸드폰에 부모님 30명 있어.
<laughs> 그거 얘기하면 어떡해? 얘기했어? 아, 홍석이가 사투리를 좀 선택적 사투리를 씁니다. 이게 뭐냐면은 뭐 어디 가서 딱 어서 오세요. 가게 가서 어서 오세요 이렇게 할 때, 아 그리고 특히 여성분 앞에서 사투리 어떻게 하지? 얘기 좀 해줘. 내 창원 강홍석이다. 내 창원 강홍석이다. 강홍석. 내 쌍둥이 동생 강홍준이다. 그 전화 받을 때 여보세요 이렇게 안 하고 어 너다. 사투리를 그렇게 쓰고 혼날 때
그리고 자기 잘못했을 때, 자기 잘못했을 때.
자기 잘못했을 때 사투리 안 쓰지. 자기 잘못했을 때 서울 사람 나 있을 때도 그랬지.
죄송합니다.
이거 봐봐, 이게 아까 그 내가 혼날 때 죄송합니다. 블루베리 스무디 한번 해봐. 블루베리 스무디.
<laughs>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준비한 질문들은 많긴 하지만 진짜 궁금하신 거를 좀 위주로 하려고 하는데
네, 너도 나가래. 너도 나가래. 잠깐 나갔다 오래.
이거 해야지 라이브.
잠깐만 나갔다 오래.
볼일 잠깐 보고.
볼일. 그리고 지금 여기 위치를 다시 잡아야 되고.
맞아.
볼 일이 없는데.
갔다 와.
잠깐 끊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 한번 다녀오세요.
짜증 이빠이 났습니다 지금.
<laughs> 문 앞에 저 써있다.
갔다 와.
<laughs> 문 앞에 써있다 저거.
갔다 와. <clears throat> 갔다 와. 짜증 이빠이 났습니다. 일할 때 짜증내고 뭐 문대만 아니라고 자기가 하는 거 아니라고 맨날 저한테 뭐 이상한 거 시킵니다. 야, 너 그 뭐 좀 해봐. 너 춤 좀 춰봐. 야, 너
그러니까 원하는 게 많죠.
원하는 게 너무 많아.
원하는 게 많죠.
원하는 게 너무 많아. 잠깐 문 좀 잠가놓자. 우리 얘기 안 끝났어. 문을 왜 잠그고 나갔어? 네, 이 정도로 해서 그 FAQ를 다 자주 받는 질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2부 다음 순서는 2부죠?
네.
2부는 어떤 순서로 되어 있을까요?
상훈이가 연기한 여러 캐릭터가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 캐릭터들을 한번 소환하는 시간, 불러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잘 알고 계신 문쌤이 있고,
아하. 아, 그러면 지금 문쌤을 한번 불러보실까요?
네.
나와줘요, 문쌤.
문 선생님!
문 선생님! 나와주세요, 문
문 선생님.
문 선생님!
선생님!